어디서 보고 있나? 지금 다 뽑아갈 수 있어요. 한번 좀 도와줘. 좀만 도와주이소. 안녕하세요. 박근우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인형 뽑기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바리. 사실 제가 지금 연구를 좀 많이 해왔습니다. 인형 뽑기에 대해서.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지금 다 뽑아갈 수 있어요. 예. 자, 일단 좀 자, 있어봐요.
쉬운 거 먼저 해봐.
일단 좀 분석을 해야 된다. 이 분석이 좀 필요하더라고, 이게. 공부를 좀 해보니까. 자, 일단 좀 한번 보고 오자.
했어요?
아, 씨, 뭘로 해보지?
이거 고리, 아, 얘가 무거울 수도 있어, 근데.
이거 한번 해볼게. 오, 이때 이상한 데로 가는데. 오오오. 아, 씨. 아우, 힘 왜 약하노?
공부했다면서.
아니, 공부했는데 이 마음처럼 안 되네. 오! 아, 이 아구 힘 약해서 안 된다, 이거. 아이, 아이. 이 앉는 게 더 힘들어. 아이. 아, 씨. 난이도 하 맞나, 이거? 오오오, 아, 저 고리 안 걸리노. 아우, 씨, 난이도 이 어려운데.
지금 다 뽑아갈 수 있어요.
됐다, 이번에 됐다, 이번에 됐다, 됐다. 아. 어디서 보고 있나? 왜 안 되지? 아, 쉽지 않네. 아, 연습, 이 뭐야. 저 공부를 많이 했는데 잘 안 되네, 생각보다. 아, 씨. 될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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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될까? 잡았는데, 잡았으면 좀 와주자. 아, 씨, 아깝네.
뭐 돼?
오오오오오. 잡았는데, 잡았는데. 아. 저랑 뽑겠는데, 이거.
지금 다 뽑아갈 수 있어요.
됐다. 한번 좀 도와줘. 좀만 도와주이소. 아, 진짜 안 도와주네.
아, 거의 다 됐네.
그러니까 거의 다 됐는데, 아, 씨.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?
걔를 노릴 거야?
어.
어쩔 수 없지. 그냥 잡아야지.
오, 잘못 눌렀다, 이거. 아. 1,000원이면 몇 판인데?
한 판 이거는.
한 판하고 되겠나, 이거? 아. 될까? 너무 빠른데. 그자? 뭐가 제일 낫노? 아, 이거 된 것 같은데. 아. 오, 움직인다. 눌렀는데. 아, 씨, 아, 진짜 아까운데, 이거. 아. 오, 이거 된 거야, 인간적으로. 아, 돈 벌써 한 2만 원 쓴 것 같은데. 잘 안 되노? 와, 이래. 야, 이 정도면 좀 한번 도와도. 아, 진짜 아깝네. 안 닿는데. 아, 씨, 어떻게 이것도 안 닿노? 아, 아깝네. 자, 좀, 이 정도면 좀. 이거는 내가 무조건 뽑는다, 오늘. 너는 내가 무조건 뽑겠다. 이거 봐봐. 이 뭐고, 이거, 지금 이게. 와, 나 진짜 골 때리네, 이거 진짜. 이거 나는 오늘 니네 무조건 뽑는다.
지금 그렇게 하면 돼.
이렇게 하면 되나? 와!
빨리 1,000원.
아, 어떻게 이렇게 돼 있지?
아니면 저 뒤에 바나나를 들면은 되지 않을까?
이렇게? 자, 손에 안 들어가는데? 이 손에 안 들어가는데, 구멍이. 야, 이거 된 거 아이가? 인간적으로 놔뿌노. 싹 놔뿌노, 왜? 잡았는데. 어떤 거 해줄까? 이거. 자, 한 번 도와도. 한 번만. 이거 안, 잡았는데 왜 놓지? 어? 이거 이제 약간 넣는다, 계속. 그죠? 멀리는 거 하나 해볼게.
씨발. 이번엔 핑크로 한번 뽑아볼게요. 됐다. 이거는 인간적으로 안 되네. 지금 다 뽑아갈 수 있어요. 자, 한번 좀 도와주이소. 다 잡았는데 놓노. 우와, 진짜 아깝네, 이거. 아, 진짜. 이 될 듯 말 듯 하네, 이거 진짜. 저 내 핑크색 뽑고 만다. 아, 저 자식이 방해하네. 아, 인형 뽑기 쉽지 않네, 이거. 아.
중독 아니세요?
아니, 이 오기 전에 내가 공부를 많이 했거든, 영상을 보고. 근데 이게 마음처럼 안 되네. 오늘 진짜 공부를 많이 하고 왔다. 벼르고 왔다니까. 공부를 많이 하고 왔어, 오늘. 이게 좀 아구 힘이 약하다, 그자.
응.
잡았는데 왜 슬 놓지? 와 이러지?
여기가 좀 잘 안 돼. 돈 많이 써야 돼요.
돈 많이 써야 된다고? 이미 많이 썼는데. 어쩌지? 이걸 이렇게 치는 거 안 되나, 이렇게? 이 유튜브 이렇게 막 치던데. 아, 안 긁히네. 이거 좀 도와줘. 야. 아니, 이거 저기 뭐야, 인형 뽑기 유튜브 공부를 많이 하고 왔거든. 근데 그 유튜브에서는 막 엄청 막 잘 뽑더라고. 그래가지고 와, 오늘 내가 공부를 하고 왔으니까 아, 인형 너무 많이 뽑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을 하고 왔거든. 한 10마리 정도 뽑을 줄 알았지. 10개 정도 뽑을 줄 알았지. 근데 이 정도면 그냥 인형을 돈 주고 사는 게 <laughs> 훨씬 이득이었을 것 같은데 지금 돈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 지금.
근데 이제 스킬은 알겠지?
사실 뭐 모르겠는데 잘.
아, 힘든데. 드디어 끝났다. 아, 아까 이거 피디님 뽑았는데 못 찍었어요. 아쉽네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공략해야 되노? 오, 이거 안 걸리나? 아, 기술. 안 되네.
초 금방 간다. 2초 남았다. 1초.
어? 나 안 눌렀는데.
초, 초.
이게 안 걸리나? 저거?
어?
어떤 놈 메시 드리블 봤지? 아! 메시 드리블에 골 결정력이 무슨. 아, 한 번 남았는데? 멀리 있는 거 해야 되나? 근데 아까도 자기도 가까운 거 했잖아.
응.
아, 돈 너무 많이 쓰는데.
그럼 그만해.
왜? 한 번만 더 할게. 진짜 마지막. 견마추가 될 것 같은데. 아. 와, 진짜 너무 이거 명승부인데 안 뽑히네. 뭘로 하지? 하, 너무 아쉽다. 잠깐만 일단 있어봐. 작전 좀 짜고 하자. 어떤 걸로 할까, 참. 제일 앞에 있는 걸 노릴까? 아니면은 멀리 있는 걸 할까? 그럼 일단 첫 번째는 멀리 있는 걸 끌고 와라.
일단 아니면 이거 다시 한번 도전해보든가 한번.
가까이 있는 거?
응.
피디님 생각 어때요?
모르겠어.
내 생각은 그냥 인형 가게 가서 돈 주고 사는 게 제일 빠르지. 누구로 할까? 예?
그래.
근데 안 찝힐 것 같은데, 얘가.
그럼 찌피마 같은 걸로 해.
예? 찝히겠나?
어, 찌피마 같아. 아, 뭐야.
아이고, 자기가 말래? 가까이 있는 거 해보든지.
예?
응. 오, 대빵이다.
우와, 짱이네. 와. 와.
이건 자기가 한 거다.
내가 한 거 아닌데. 자, 오늘 수확 어떻습니까? 이라고. 근데 중요한 거는, 자, 일단 이거 두 개, 그리고 이거랑 이거 뽑았는데, 근데 네 개 뽑았는데 돈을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, 거의 소고기 값 쓴 거 아이가, 이 정도면.
오늘 밥 굶어야겠는데?
이러면은 쟤 어쩌야 되노? 자, 어쨌든 많이 뽑았잖아? 근데 이제 돈을 많이 썼잖아. 그러면 뭐, 어찌 된 거고, 이득이가 뭐고, 승리자가, 그 딱 공부할 때는 좀 자신 있었는데, 막상 오니까 좀 쉽지가 않네. 그래도 나는 이거 뭐야, 살면서 인형 처음 뽑아보거든. 실력 뭐 늘면 뭐 돈을 많이 썼는데. 아, 따라. 자, 이제 갑시다.